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익대학에서 헌법을 강의하고 있는 장용근 교수라고 합니다.
표현의 자유와 이제 비밀 보장의 원칙 중에 어느 것이 우선돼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비밀이라는 게 헌법으로 따지면 프라이버시겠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헌법에는, 우리 헌법에는 표현의 자유도 있고 또 프라이버시도 별도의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이제 이거는 모든 기준은 헌법의 가장 중요한 기본권 제한에 관한 삼십칠 조 조항으로 갈 것이고, 단순히 헌법 규정을 떠나서 결국 우리는 사회 속에서 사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프라이버시권의 보호와 그다음 표현의 자유가 결국 핵심적으로는 우리 사회 국가에 어떻게 도움되느냐, 그죠? 그게 또 민주공화국의 원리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공익적 측면에서의 관점을 볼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헌법은 기본적으로 모든 자유와 권리는 제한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표현의 자유도 외부에 노출되는 거고 프라이버시는 외부에 노출되지 않는다고 하지만 때로는 국민의 알 권리에도 대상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어느 한 거에 우선을 할 수는 없고, 과연 무엇이 우리 민주주의고 우리 국가의 공익에 해당되느냐라는 기준에 맞춰서 사안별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둘 다 제한할 수 있고 사안에 따라 좀 틀려지겠죠.
사이버 공간의 특수성을 고려할 때 디지털 인격권, 그리고 강화된 개인정보 보호권 같은 신규 기본권의 개념이 헌법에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네. 어, 아주 좋은 말씀이신데요. 결국 이제 우리가 사회가 발전하면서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우리가 제도가 따라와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옛날부터 이제 항상 논의됐던 게 기술이 발전하면 국민의 삶을 도와줄 것이다 라는 생각들이 많았었죠.
음.
그러나 이제 우리가 특별히 사이버 공간, 또 최근에 벌어지는 에이아이 문제를 같이 보면 의외로 사이버에 대한 인터넷이나 이런 걸 통해서 국민에 대해서 알 권리나 정보가 훨씬 더 충족되기를 바랬는데, 현실은 사이버 공간에서 지금 문제되는 사이버 성범죄를 포함해서 역정보라든지 잘못된 정보들이 범람하면서 우리가 추구했던 기술이 국민의 삶에 도움되겠다라는 그런 환상은 좀 조정될 수밖에 없는 상태에 도달했어요. 결국 이 문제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 본질적으로 똑같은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떤 것이 절대적으로 좋다, 절대적으로 틀리다 이런 것은 옳지 못하고 케이스별로 우리가 공익 관점에서 봐야 되는데, 어, 사이버 공간은 아시다시피 예전에 우리가 그냥 우리가 명예훼손이 모든 문제가 조그만 소규모 사회에서 벌어졌을 때는 그 사람들이 소문 퍼뜨리고 다닌다 이거 정도였죠. 그러나 이제 티비 방송이 생기면서 전국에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됐던 거였죠. 그런데 지금은 사이버 되니까 단순히 그걸 떠나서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로 뻗어나가면서 그 파급 속도는 훨씬 더 세진 건 틀림없는 문제입니다. 어, 틀림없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사이버 공간으로 인해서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또 실제는 그 피해의 정도는 점점 더 심각해졌고, 따라서 본질적인 거라기보다는 그 침해 정도가 심하니까 그에 맞춰서 또 보호의 정도도 좀 더, 더 좀 다르게, 정도적 측면에서 다르게 우리가 접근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음, 네.
네.
그럼 다음으로 에이아이와 메타버스 등 신기술 환경에서 발생하는 성범죄에 대해 헌법적 관점에서 가장 우려되는 점과 그에 대한 대응 방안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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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우리가 사이버 공간도 예전에 그냥 단순히 방송, 티비, 라디오에 비해서 우리가 이제 그때는 유명한 뭐 엠씨나 유명한 연예인들에 의해서 뭔가 권리를 침해되고 일반 국민들이 됐다면, 이제는 일반 그 누구나 다 우리가 유튜버를 포함해서 사이버 공간은 누구나 다 더 많은 사람들이 가해자가 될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더 많은 사람들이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그야말로 예전보다 더 많은 이런 이해관계가 섞이게 되는 거죠.
음, 음,
자, 이런 가운데에서 특별히 더 에이아이가 되면 에이아이는 뭐다 또 그 스스로가 막 새로운 걸 형성해 나가고 통제 불능한 상태까지도 갈 수 있다는 얘기가 에이아이 창시자들의 의견 중에 하나거든요.
음,
자, 그런 면에서 지금은 단순히 뭐 누구에 대해서 옛날에 방송이면 엠씨 방송국 하나만 집중해서 명예훼손을 잡아내면 되고 그 사람들이 사과하고 진실을 밝히면 됐지만, 이제는 인터넷 시대는 바람에 그것이 누가 한 사람이 사과한다고 해도 그 사람들을 다 읽어보지 않을 수도 있고 국민들이 그 피해 정도를 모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에이아이는 또 요새 최근에 에이아이는 자체적으로 막 생산해 간단 말이죠.
음,
그 하나를 막아놨더니 사이트를 막을 수 있을지 몰라도 또 다른 에이아이가 새로운 걸 계속 끝없이 끝없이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는 이거는 어 지금 사실상 이제 범죄 문제가 우리가 보면은 국내 범죄 정도는 잡아낼 수 있지만은 해외 사이트가 해외에 그 본사를 둔 사이트라든지 해외에 있는 해킹 이런 건 제대로 못 잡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에이아이뿐 아니라 요새는 해외 것도 많이 존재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국제적인 공조가 벌어지는데 국제적 공조를 한다고 해도 한계에 벌어지고 이미 그런 문제가 계속 쌓이고 쌓여서 퍼져지면 사람들은 또 그걸 진실로 믿을 수도 있단 말이죠. 에이아이는 거의 뭐 완전히 복제하다시피 하는 그런 더 강한 문제가 생겨서 이제는 이 에이아이 자체 문제도 제가 보기에는 누가 잘못된 것이냐. 그럼 에이아이 처음 그걸 만든 사람이 책임져야 되냐. 근데 그 자체 생산된 건 에이아이 사람이 그렇게 하도록 입력하지 않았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만들어가는 게 있잖아요. 이랬을 때는 이 문제는 저는 에이아이의 근본적인 문제까지도 가는 심각한 문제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 에이아이를 창시한 사람들이 에이아이에 대한 기술의 확대가 자칫하면 인간의 삶을 파괴할 수 있다.
그죠?
음,
통제가 불능의 상태로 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지금 더 이상 에이아이가 완전히 우리 사회의 삶을 그 지배하는 단계가 아닌 지금 제도로서 확실한 기준을 만들고, 이건 유엔이라든지 전 세계적 기준을 같이 만들지 않으면 우리 국가적인 통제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다고 보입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러면서 더 힘든 것이고, 하여튼 그런 면에서는 국제적 공조까지 생각하는 치밀한 생각을 하지 않으면 한두 나라만 막아서 되는 문제는 아니다.
음.
그런 문제에서 통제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거죠.
대학생들이 주체적으로 성범, 사이버 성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실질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어떤 구체적인 역할이 있을까요?
음. 자, 사실은 사이버 성범죄를 잡아내기 위해서는 아이피 추적돼야 되고 많은 기술적인 게 필요해서 사실은 그 범죄인을 뭐 색출해내는 많은 작업까지는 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요새 나오는 쇼츠라든지 이런 것들이 무분별하게 펴질 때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뭔가 좀 약간 어 신고라든지 고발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다음 내가 아는 사람인데 전혀 아니다라는 걸 발견했을 때는 적극적인 참여, 그죠? 이제 그런 것들은 저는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거는 뭐 대학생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국민에 대한 의무의 문제죠. 근데 다만 제가 걱정되는 아까 말했듯이 에이아이나 이런 게 너무나 범람하게 되면 사람들이 무관심해지고 뭐 그런 문제는 그렇게 벌어질 수도 있지라고 나는 아닌데라는 생각을 가진다면 안 되기 때문에 대학생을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에 대해서 내 문제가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이러이러한 명예훼손적인 거, 그리고 또 사실 거기 사이버 성범죄는 가장 큰 것은 뭐 나라마다 좀 틀리겠지만 우리나라 같이 지금 유교적인 사회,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피해자가 정말 잘못한 사람도 아닌데 피해자가 매장되는, 아직까지는 그게 완벽하게 그 외국처럼 보호되지 않고 그 피해자를 피해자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어, 더 나쁜 쪽으로 돼서 오히려 사회로 피해가 심각할 수가 있죠.
음, 음, 음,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더 좀 더 직접 이 부분에 대해서 보면 직접 신고하고, 뭐 어떤 사람은 사이버 수색대를 한다고 하지만 그것만 전념을 하기는 힘든 문제고, 항상 볼 때마다 바로바로 쉽게 쉽게 신고하고 참여하고, 그리고 나서 어, 많은 이 뭐 학생들이 그런 법감정, 그리고 아무래도 이런 쇼츠나 이런 걸 많이 보는 거는 나이 든 사람도 없지 않겠지만 젊은 사람들이 더 많은 계층이 있겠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인식 변화에 대한 생각들을 공유하고, 그렇죠?
음,
그리고 피해 심각성을 서로 알리면서 그런 캠페인 작업을 젊은 사람들부터 시작한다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어.
됐어요?
네, 그럼 이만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좋은, 이런 좋은 일 열심히.
감사합니다.